Nirujjhanti uppajjitvā nirujjhanti tesaṃ vūpasamo sukho. Anekajātisaṃsāraṃ sandhāvissaṃ anibbisaṃ gahakāraṃ gavesanto dukkhā
생의 생을 거쳐서 끊임없이 달려왔구나. 집 짓는 자여, 나는 너를 보았도다. 이제 더 이상 기둥이 없고 더 이상 집을 지을 재료가 없구나. 나는 고통의 원인을 보았고 이제 그 원인을 제거했다. 기원전 5세기경 고타마 싯다르타는 깨달음, 즉 고통의 원인을 제거하고 이러한 경을 설법하셨습니다. 지금 보이는 곳은 한국의 남해에 위치한 진도입니다. 올해는 진안에 있는 담마코리아가 코로나로 인해서 문을 닫았기 때문에 이곳에서 셀프 코스를 수행하고 난 후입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된 것은 혼자서 열흘간 명상을 수행하고 나서 간략한 후기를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방금 들으셨던 바와 같이 고타마 싯다르타는 고통이라는 인생의 화두를 가지고 수행을 지속해왔던 것 같습니다. 저 또한 고통이라는 화두를 가지고 이번 열흘을, 그리고 지난 담마코리아 위파사나 명상센터에서 수행하고 난 후 지난 몇 년을 되돌아보면서 이 고통이라는 화두가 내 인생에서 참 중요하다는 걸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작은 도움이라도 여러분에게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했습니다.
여러분 모두가 적합한 수행법을 만나서 적합한 수행을 찾아서 직접 해서 고통으로부터 조금이라도 넘어설 수 있기를, 고통에서 조금이라도 위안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